자, 그럼 합니다. 자, 26번. 유치권 성립하는 판결문이 있는 공장임에도 낙찰자가 유치권을 깼다. 자, 여기는 화순의 공장이 AI 건설에서 유치권 존재 확인 승소 판결이 있습니다. 판결이 있는데 유치권을 깬 경남은행의 부존재 소송에서 확인이 됩니다. 자, 아까 우리 서울에도 했죠. 2억짜리 그것도 고등법원 판결인데 불구하고 다시 낙찰자가 소송에서 이겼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치권이 있다 하는 공장도 여러분이 낙찰을 받아가지고 가보니까 짜고 친 유치권이 있을 수 있죠. 자, 이렇습니다. 내가 공장 낙찰 받고 싶은데 소유자가 지 동생한테 넘가주려고 유치권이 7억 있다고, 야, 니 소송 걸어라. 아시겠어요? 내가 안 나갑니다. 소유자가. 그러면 승소하는 거죠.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은행에서 또 경매 넣어보려니까 이 유치권이 신고도 잘 안 팔려요. 그러면은 이제 경매는 경남은행에서 그 동생한테 유치권이 있다고 주장한 7억 했는데 그게 다 소송 겁니다. 성립 안 한다. 세금 계산서도 없고 공생 흔적도 없고 그러면 이긴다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도 마찬가지 이런 공장의 유치권인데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객관적 봐가지고 아 저거 보니까 그 경비원 이야기 들어보니까 짜고 치고 행기구나. 아시겠어요? 유치권이 이겼다고 한 사람이 보기에는 동생 형제간 관계인데 서로가 짜고 치고 안 나가고 이래갖고 한 판결이구나 확인이 되면은 여러분도 깰 수가 있다는 낙찰자가. 이해가시죠? 자, 넘어갑니다. 27번. 경매 이후에 감정평가사가 실사를 하면서 촬영한 동영상에 유치권 신고자가 없었기 때문에 집행관이 현장 방문할 때 있다고 했더라도 패소한 사건이다. 자, 이 함안의 요게 파주의 임야건은 이런 거예요. 집행관의 현황조사서는 있는데 유동화에서 이걸 샀기 때문에, 자, 유동화에서요 NPL을 사면은 수백 건을 삽니다. 임야도 사고 공장도 사고 사요. 그럼 그 중에서 이제 사가지고 여러 안건회계법인에서 실사를 가요. 쭉 다니면서 저거는 평가가 저건 한 10억 되겠습니다. 이제 그럼 안건회계법인의 감정을 담당하는 직원이 나가서 쭉 실사를 할 때 동영상을 막 돌립니다. 10분, 20분. 여러 공장에다가 뭐 쭉 돌려놓는 거예요. 그럼 그때 타이밍이 집행관이 가기 전에 한 5일 전에 갔습니다.
갔는데 그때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집행관에 가기 전에 하루 전에 이제 유치권자가 막 점유를 한다고 폼 잡았어요. 그래 뒤에 문제 생겼어요. 그래서 소송하면은 누가 이기냐 그러면은 유치권이 집니다. 집행관 하루 전에는 돼 있지만은 이 실사를 실제를 조사하면서 그 유동화회사나 이런 직원들이 가죠. 감정평가사가 가고 보고서에 그런 게 확실히 나타나고 동영상에 증거자료가 제시가 돼버리면은 소송 과정에서 진다. 그럼 유치권은 정확하게 따지면은 임의경매, 강제경매되기 하루 전부터 점유해야 돼. 알겠어요? 경매되고 집행관이 갈 때 여름 보름 중간에 점유해도 되긴 되는데 또 이런 게 또 걸리면은 또 안 됩니다. 이런 애들이 딱 실사를 했기 때문에. 그때 점유, 자, 법정 가서 판사님 보십시오. 우리 동영상 촬영, 자, 15분 돌렸습니다. 쭉 보십시오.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하면서 따지시 하면은 진다. 이해가시죠? 자, 넘어갑니다. 그때 이제 실산 감정평가사 김규성이 촬영한 사진, 동영상에는 없더라 해서 유치권이 성립 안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28번. 유치권이 이제 1심, 2심 이런 사건 번호가 여러분 알면은 우리 창원지방법원이나 어디 법원 아무도 좋아요. 정보의 판결서 사본 제공 신청, 자, 요런 데 가서 열람을 하면 됩니다. 열람을 하면 돼요. 예로 2015년 1월 1일 이후는 인터넷에 다 열람이 되고 그전 거는 사본 제공 신청해야 됩니다. 좀 시간이 걸려요. 하루 이틀 걸려요. 자, 여기 신청하면 다 나옵니다. 나오고. 자, 29번. 판례 검색은 대법원 종합법률정보에 이어서 판례 이래가지고 유치권 문과 넣어보면요, 판례가 수백 개 나옵니다. 수십 개. 그걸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다. 깊게 하실 분은. 자, 30번. 대한민국 법원에 가셔가지고 판결에 가서 검색을 유치권 넣으면은 유치권 판결이 지금 40개 나옵니다. 간단하게 40개라도 좀 공부를 하시면은 더 좋겠다. 많이 볼 수는 없으니까 요 최소 40개라도 보는데, 특히 38 보니까요, 건물 임차인이 건물 임차 건물의 인테리어 공사 비용 등을 지출했더라도 영업인이 임차인이 영업을 위해서 했다. 이런 거는 유치권이 성립 안 한다. 막 써놨네요. 그죠? 또 밑에 보면은 32번 보면요, 경매법원에 공사대금 액수를 부풀려서 유치권 신고를 한 피고인에게 징역형을 선고했다. 그래서 가짜로 유치권을 신고하다 걸리면은 그것도 징역형 형사사건이 된다 이야기죠. 자, 31번. 31번은 유치권은 임대차 종료 후 임차 목적물을 원상회복해서 반환하기로 약정한 사실, 전세계약서 5조를 인정할 수 있고 뭐 등등 해서 유치권은 성립 안 한다 해가지고 대한민국 법원에 가면은 이런 좋은 판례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 40개 지금 보이죠? 그럼 이거 보라고 하나 연합니다. 샘플로. 자, 32번 법률신문에 가서 유치권에서 해보시면은 많은 기사가 검색됩니다. 법률신문에 공짜입니다. 다 공짜입니다. 가서 하시도록. 자, 그 다음에 33번 유치권자에게 지급한 합의금액이 나중 팔 때 양도소득세 할 때 필용이 아니고 필요경비에 공제를 해주는가 해줍니다. 필요경비에 해줍니다. 무슨 말 알겠죠? 자, 유치권에 진성 유치권이 있었어요. 진성. 정말 유치권이 성립하는 거예요. 5억을 줬어요. 그러면 내가 20억짜리 공사에 5억을 주고 내 낙찰도 한 7억이 받았어요. 그럼 10억, 취득원가 12억이죠. 그러면 15억에 팔면은 3억에 세금을 내면 된다. 양도차익. 낙찰가 7억에서 10억 팔으면 8억에 내야 되는데 유치권 합의로 5억을 해가 주었기 때문에 내가 손실이 많이 갔죠. 그거를 취득원가에 넣어주겠다. 팔 때는. 뭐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런 것도 이제 실무상으로는 판결문을 많이 요구를 합니다. 세무서에서 판결문. 그냥 너희들이 도장 꼭꼭 찍어가지고 5억을 주고 받았습니다. 그거 통장만 덜렁 낼 게 아니고 소송 걸어가지고 맞다 그거 인정해주고 판사가 지급하라고 이런 판결이 있으면은 세무서에서 결정 받기도 그렇죠. 저거가 좋은데 그냥 뭐 한 장짜리 이상한 거 그거 덜 써가지고 유치권 합의했습니다. 5억 주고 받았습니다. 요거 내 세금에 좀 빼주세요. 그래 하기는 조금 쉽지 않다. 판결문이 필요하다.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택스라서 이택스 코리아, 이택스 코리아 여기 보면은 유치권이나 검색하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자료를 많이 찾으시도록. 자, 34번. 건물만 경매 중인 경우는 낙찰을 금지다. 대부분 철거 대상이다. 자, 그래서 20에 74176 건물만 경매되더라. 낙찰 받으면 될까 안 될까? 네? 한번 봅시다. 20에 74176에 2번. 자, 이제부터는 움직임이 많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일산에 동구의 토지는 제외되고 건물만 매각이다. 거의 95%가 철거 대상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철거 대상이에요. 자, 6억짜리가 1억 6천에 떨어집니다. 쭉 떨어지죠. 뭐 이렇게 이제 옛날 공사했다. 뭐 공사하다가 말다가 뭐 이렇게 있는가 봐요. 자, 했는데, 건물은 제외되고, 건물이 있네, 그죠? 1종 건생, 지하층 1층 막 있네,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건물이 6억 8,600, 뭐고? 토지는, 아, 건물만 되네. 건물만 되고 있다 해놨어요. 해놨는데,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를 쭉 보니까 이제 가압류 촉탁을 해서 하고 있다 해놨는데, 자, 이럴 때는 이 소유자들이요, 낙찰받은 소유자들이 보통은 건물 쪽에 가처분을 때립니다. 보통 가처분을 때리고 건물 철거 가처분 때리죠. 이거는 건물 철거 가처분은 말소된다, 말소 안 된다. 불사죠, 불사죠. 이거는 절대 말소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물만 있는 거는 일단은 여러분이 최고 고수되기 전까지는 좀 낙찰받지 말도록. 알겠죠? 일단은 받는 경우도 있어요. 지난번에 우리 용산구 후암동에 보니까 땅이 용산구고 건물 오고 땅이 이제 국가에 이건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개인가 있는 거는 보통 낙찰 받으면은 건물 철거하라고 다 소송 들어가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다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낙찰 안 받는 거로 대전제를 한다. 자, 35번 유치권 배제 신청. 은행에서 유치권이 들어오면 제일 골치 아파요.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은행에서 보통 유치권 배제 신청 이렇게 문구를 달고 법원에 보통 내줍니다. 그럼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이 유치권이 성립 안 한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의 90%는. 그래서 은행 가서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은행도 이제 저도 그렇거든요. 여신관리반 7년 있으니까 맨날 이런 것도 자주 씁니다. 유치권 배제 신청서. 옛날 IMF 때 많이 썼어요. 썼는데, 이제 준 변호사 다 됐어. 맨날 그거만 보니까. 쓰고 판례 같은 거 맨날 보고, 그 다음에 변호사 자문서 받아보면은 막 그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은행에서 유치권 배제 신청서가 법원에 접수했다 하면은 여러분도 마음속에 아, 우리가 웬만하면 이기겠구나 이렇게 느끼면 됩니다. 웬만하면은. 자, 그 다음에 36번입니다. 주택연금에 적합한 다가구 원룸인데 변론기일이 있고 막 이렇게 되는데 뭐죠 이게? 유치권 배제 신청서 접수 제출했고 언급이 없고 은행 승소가 일어난다. 자, 봅니다. 김해 진영에 7억짜리가 3억에 떨어져요. 19에 18538.
자, 봅니다. 19에 18538이요. 1853. 김해 진영의 이 빌라입니다. 김해 진영의 다가구 빌라가 땅이 80평, 건물이 115평. 이런 빌라가 이제 경매가 되고 있어요. 이게 좀 새로 지은 것 같죠. 최근에 진 느낌이 드는데 이게 이제 절반 떨어졌습니다. 7억짜리가 3억 7천에 떨어졌어요. 떨어져갖고 지금 계속 변경이 되고 있네요. 자, 요리 되고 이제 움직이는데 임차인도 조금 깔리가 있네요. 깔리가 있고, 자, 여기 보면 건물에 대해서 장씨가 2억에 대해서 유치권을 신고했다. 유치권 배제를 신청하더라. 채권자, 아마 이 성가신협 같네요. 성가신협에서 유치권 신고서 제출에 관한 의견 및 배제 신청서를 제출했다. 그러면 신청 채권자가 이 성가신협이죠. 유치권자를 상대로 유치권 부존재 확인 소송, 창원지방법원 요거 소송을 제기해서 소송을 진행 중이다. 그럼 이게 이제 이길지 질지는 따져봐야 되겠는데, 자, 우리는 뭐, 일단 뭐 본다 했죠? 요거 본다 했죠? 요거를 어디서 봅니까, 이거? 요 문구를. 현황조사서를 간다. 현황조사서에 가서 그분이 점유를 잘 하는 거 봅니다. 임차인이 점유한대요. 임차인이 쭉 보니까 이 사람 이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이 사람 다시 봅니다. 이 사람 이름이 장씨가 현황조사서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지금? 안 나오죠? 지금 제가 본 게 안 나오네. 그죠? 임차인이 차씨, 이씨, 남씨, 박씨, 박박한수. 이거 뭐 엄청 문구가. 그러면은 일단은 낙찰을 받으면 돼요. 받으면 되고, 소송이 들어오면은 받아주면 되고, 제가 볼 때는 안 들어오겠지만은 90% 안 들어옵니다. 받아주면 되고, 그러면 또 우리는 현황조사서도 이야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점유를 넘들이 하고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임차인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만약에 401호 하나만 점유하고 있다. 그러면 그것밖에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딱 401호 님이 쓰라 그러면 나머지 내가 다 쓸게. 이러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낙찰 받아도 되겠나 싶고요. 그러면 소송 관련은, 요 소송 관련은요, 요게 지금 요거 밑에 가야 되는데, 소송 관련은 창원지방법원 가서 요리요리 넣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보고 성가신협 이렇게 넣어갖고 검색을 해보면은 요런 이제 문구 뜹니다. 변론기일이 이제 내년 1월 달에 지금 또 잡혔네, 그죠? 송달이 되고 막 하면서 지금 한참 싸움하고 있는데, 이거는 소송 과정은 창원지방법원 나의 사건 검색하는 게 있어요. 법원에 가면은 그 와서 이렇게 등록해보면 나옵니다. 글자는 최소 2개는 들어가야 돼요. 이게 성가 신입 성가까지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데이터를 볼 수가 있어요. 창원법원.